안녕하세요. 저번에 찍고 한참 못 찍었는데 시험 기간이라고 이거 좀 꼭 해달라 해가 어쩔 수 없이 합니다. 온라인 아니고 지금 오프라인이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공부하는데 뭐 도움 된다 하니까는 맞춰서 하기로 했어요. 자, 그래서 저번에 화학 반응 중단은 1번까지 끝났으니까 지금 밖에 공사를 해서 시끄럽네요. 3번, 중단은 3번인데 제목이 화학 반응에서의 에너지 출입이네요. 맞죠? 화학 반응에서의 에너지 출입. 화학 반응에서의 에너지 출입입니다. 페이지는 38페이지. 자, 그리고 01번, 02번 두 개가 나오는데 소단원에 에너지가 출입하는 화학 반응. 그러니까 에너지가 출입해가지고 에너지를 방출하는지 흡수하는지 그 예들, 실생활 예들 하는 거 하나 나오고, 그럼 2번에 이 장치를 설계하는 게 있어요. 이거 장치 설계하는 거는 여러분들 지금 할 수는 없고 과학실도 못 가는 형편이니까. 자, 지금 평가 때문에 하는 거니까 모든 평가 3학년이니까 끝나고 나면 2학기 가서 여유 있을 때 그걸 하도록 할 거야. 뭘 할 거냐면 실험을 하도록 할게요. 만들어 보는 걸로. 그럼 01번만 하면 되겠죠. 내용은 1번밖에 없어요. 그러면 소단원 01번 제목이 에너지가 출입하는 화학 반응이니까 E가 에너지입니다. 에너지가 출입하는 화학 반응, 화학 반응입니다. 지금 중학교 과정에서는 이 부분은 그냥 외우는 정도밖에 안 돼요. 화학 반응식을 써서 막 실제로 다 결합을 시켜보고 하는 게 아니니까. 알겠니? 하는 게 아니니까 거의 외우는 수준일 건데 보고 이거 맞춰서 필요한 거는 다 적어줄게요. 학습 목표를 뭘로 잡을까? 화학 반응에서 에너지가 출입한다. 그걸 탐구하고 예를 찾아봐야 돼요. 그러면 화학 반응에서 이렇게 합시다. 화학 반응에서 잘 나오죠. 화학 반응에서 에너지 출입을 탐구하고 그 다음에 그 예를 찾자라고 할까요? 그 예를 찾자 이렇게 합시다. 자, 그래서 이제 비교를 해볼게. 첫 번째는 뭐냐? 에너지를 화학 반응하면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경우 어찌 되는가? 그 다음에 두 번째 비교해야 되니까 이렇게 쓸까요? 두 번째 비교할 거는 에너지를 방출하지 않고 흡수하면 주변이 어떻게 되는가? 그럼 결과 바로 보면 알죠. 에너지를 화학 반응하면서 방출했어요. 에너지 방출해 주니까 주변에 에너지를 받겠죠. 방출한 에너지를. 그럼 주변 온도가, 주변 온도 기준입니다. 올라갑니다.
반면에 화학 반응하면서 주변의 에너지를 흡수해서 뺏어갔어요. 흡수해서 가져갔어요. 그럼 주변 온도는 어떻게 되겠어요? 주변 온도는 내려가겠죠. 이 부분도 한번 생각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방출할 때 온도가 올라갈 수 있고 에너지를 흡수할 때 온도가 내려갈 수 있다. 이 정도. 그리고 실제는 이제 예를 들어 보자. 그렇죠? 예를 들어 보자라고 예를 찾아볼게요. 바로. 자, 첫 번째 에너지를 방출하는 예. 교과서나 우리가 정리된 부분부터 맞춰서 할게요. 맞춰서 하겠습니다. 맞춰서 하겠습니다. 자, 나무 연소 나오네요. 나무 연소. 나무 연소. 나무가 타는 경우에 여러분 뭐 다 뻔하죠. 열이 나죠. 뜨겁죠. 그리고 컴컴한 데서 불을 피우면 밝아져요. 빛에너지 방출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 또 나오는 거 요거는 이제 많이 들어보지 못한 산화칼슘, 산화칼슘, 산화칼슘 그리고 물 결합하면 열 에너지가 방출됩니다. 얘 방열컵 같은 데 써요, 실제로. 그래서 한 거고요. 세 번째 이거 중학교는 화학 반응식으로는 안 나오는데 중화 반응이라 하죠. 염산하고 산성하고 염기성 반응하는 거. 염산하고 그 다음에 염기성 물질 대표 수산화 나트륨 나오네요. 교과서에 수산화 나트륨 반응하면 마찬가지 열 에너지가 방출돼서 주변이 따뜻해집니다. 이 종류 너무 많아요. 근데 교과서에 있는 것 정도만 익혀주면 되겠어요. 그리고 화학 반응식까지 안 들어가는데 요거는 한번 해봤으면 싶어요. 어려운 친구는 안 해도 됩니다. 염산 염기성하고 수산화나트륨, 아니 염산 산성하고 수산화나트륨 염기성 반응할 때 만들어지는 반응이 중화 반응인데 중화 반응일 때 열이 발생되거든요. 그럼 염산은 염화수소니까 HCl 이거 하나는 해보면 싶어요. 그럼 수산화 나트륨, 나트륨 Na라 있었고 수산화는 다원자 이온이죠. OH-입니다. 결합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여러분들 봤을 거예요. 전에 할 때 앞에 게 플러스 양이온이라고 보고 뒤에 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이면 된다 했죠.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앞에 플러스랑 뒤에 마이너스랑 결합한다 했죠. H 두 개 산소 한 개 되네요. 많이 보던 거죠. 그리고 뒤에 플러스하고 앞에 마이너스 짝을 바꿔서 만나요. 그럼 얘 왜 됩니까? 그렇죠. Na하고 Cl 있죠. NaCl 많이 본 거네. 염화나트륨 소금이죠. 그리고 H 두 개 산소 한 개, H2O 물이네요. 맞습니까? 개수비 딱 맞으니까 이게 화학 반응식이에요. 그럼 보세요. 여기서 H 플러스하고 그 다음에 OH- 산성의 플러스하고 OH, 수산은 그 염기성 OH하고 결합해서 H2O를 만들 때 열이 발생한다. 이게 발열 반응이고 방출하고 주변 온도가 올라가는 중화 반응입니다. 그리고 좀 신기해요. 보면 염산은 맹독성입니다. 마시면 큰일 나죠. 피부에 닿기만 해도 피부가 타버리니까. 수산화나트륨은 뭡니까? 저 폐식용유 이용해가지고 뭡니까? 저 비누 같은 거 만들 때 쓰던 건데 피부에 닿으면 껍질 벗겨주고 굉장히 해롭죠. 그래서 요거를 두 개 섞었는데, 맹독인 거 두 개를 섞었는데 우리가 마실 수 있는 소금물이 돼요. 굉장히 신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한다고 해서 과학실에서 먹으면 안 돼요. 만약에 소금이 약간 염산이 조금만 더 많으면 그냥 소금물이 아니라 염산 소금물이 되죠. 맞죠? 그래서 절대 마시면 안 되는데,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이제 중세 과학자들이 생각할 때, 학자들이 생각할 때 이렇게 생기니까 화학 반응이 완전 전혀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구나. 그러면 그 당시에 굉장히 비싸던 거 잘 섞으면 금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금을 만들기 위해서 막 이것저것 섞어보죠. 근데 어차피 실패합니다. 금은 원소기 때문에 만들어낼 수가 없죠, 화학 반응으로. 그렇지만 그걸 섞는 과정에서 앙금이 생긴다든지 기체가 발생한다든지 뭐 빛이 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화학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었어요. 그래서 현대 화학 발전에 많은 기여를 했기 때문에 중세 연금술사들이 뭐 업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그런 참고로 하시고, 일단 여러분들은 에너지 방출하는 세 가지 예, 이 세 가지 예를 익혀두면 됩니다. 이거 뭐 외울 수밖에 없어요. 지금 요 정도 교과서 나온 거는 해야죠. 맞죠? 그럼 에너지를 흡수하는 거, 열을 흡수해서 그러니까 주변 온도가 내려가는 경우가 있다라고 했는데 1항, 2항 때 나온 건가요? 광합성이 있었죠. 광합성. 온도 있어야 되고 이산화탄소도 있어야 되지만 분명히 햇빛, 빛 에너지를 흡수해야 합니다. 1 써야 되는데 맞죠? 2번. 그 다음에 소금하고 물하고 반응하면 열 에너지를 흡수합니다. 시원합니다. 특히 뭐 얼음에다 소금 넣어가지고 빨리 식혀버리면 굉장히 빨리 차가워지기 때문에 아이스크림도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소금하고 물하고 반응하면 열 에너지를 흡수하고요. 세 번째 교과서에 나오는 게 수산화 바륨하고요. 맞죠? 수산화 바륨이죠. 수산화 바륨과 염화 암모늄 반응하는 건데요. 얘도 마찬가지 열 에너지를 흡수해서 주변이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거 다 화학 반응식으로 쓸 수 없어요. 우리가 이거는 지금 우리가 화학 반응을 식을 쓰는 게 아니라 화학 반응할 때 에너지 출입되면서 더워질 수도 있고 시원해질 수도 있다.
그거 두 개를 구분해 주면 돼요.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거하고 오른쪽에 있는 보기를 구분해 줄 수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교과서에 또 분리돼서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예가 있어요. 그러면 화학 반응을 할 때 에너지가 출입을 하는데 그걸 활용할 수 있다. 덥게 해서 아니면 차갑게 해서. 첫 번째 나오는 게 도시가스네요. 도시가스. 이게 당연하죠. 도시가스에 연료 들었죠. 연료가 연소하죠. 그때 불이 열이 나니까 라면도 끓여 먹고 이렇게 하는 거죠. 가스레인지에. 그래서 연료가 연소할 때 어떻게 된다? 열 에너지가 방출되고 그 열 에너지로 라면을 끓여 먹는 거죠. 두 번째 발열 깔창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발열 깔창. 발열 깔창에는 철가루가 들어가 있습니다. 철가루. 여기에 공기 중 산소가 결합을 하고요. 철가루하고 산소가 반응하면 어떻게 되나? 열 에너지가 마찬가지 방출되죠. 냉동 창고, 참치 공장 이런데 굉장히 추운 곳에서 일하는 분들은 이제 발에 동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걸 사용한다라고 들었습니다. 세 번째 나오는 게 발열컵. 아까 얘기 잠깐 했었죠. 요 부분에 있어요. 에너지 방출돼서 산화칼슘하고 물하고 반응하는 거 맞죠? 그래서 발열컵은 산화칼슘하고 뭡니까? 물하고 반응시켜서 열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그러면 음료를 따뜻하게 할 수도 있고 컵라면처럼 끓이게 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냉찜질팩이네요. 냉찜질팩. 이번에는 차갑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에너지를 방출하는 게 아니라 흡수해야 되겠죠. 나오는 게 질산 암모늄하고 맞죠? 질산 암모늄하고 물하고 반응하네요. 그러면 열 에너지를 뭐하냐, 얘는 흡수합니다. 흡수하는 거. 그럼 요 나머지 다 보세요. 방출 따뜻하게, 방출 따뜻하게, 방출 따뜻하게. 하나는 흡수해서 뭡니까? 차갑게 만드는 거죠. 흡수하는 거는 차갑게. 그래서 뭐 근육통이나 이런 게 있을 때 이제 쓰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에너지 방출하는 화학 반응 교과서 소개된 거랑 에너지 흡수하는 거 소개된 거랑 이런 방출과 흡수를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 소개된 게 너무나 많지만 요 정도는 기억해 놓고 다음에 또 조사도 해보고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화학단은 끝이에요. 네, 수고했습니다.